등록하시면 성함 쓰시고 주민번호는 이쪽 고객 등록을 클릭을 하신 후 주민번호를 눌리시고 반영 눌리시고 그러면 신규 고객 등록이 나오고 주소는 자택 우편번호 쓰시고 신주소로 하시려면 찾고 지번으로 하시려면 지번으로 찾고 신주소로 전남 목포시. 이건 예로 제가 하는 겁니다.
네.
하고 바로 옆에 휴대폰 번호 입력 창이 있고요.
넘어가, 넘어가. 네, 넘어가. 알았어.
그 다음 직업명을 치시고 반영하시고 여기 이쪽 보시면 취득 경로가 있어요. 여기서 지인이면 지인, 소개면 소개 클릭하시고 하단 쪽에 저장만 눌리시면 됩니다. 저장 눌리시고 신용정보 이쪽 신용정보 동의서에 여기서 클릭을 하셔서 성함 치시고 출력하시면 돼요.
알았어요.
이것이 고객 등록 출력하시고 팩스 번호는 저희가 그때 보내준 거 있죠? 111로 거기로 보내시면 고객 등록은 끝납니다.
이제 설계는 거 보는 걸로.
이제 설계하는 거를 보려면 매니저가 설계는 해주고 이쪽 장기 일반 계약을 보시고 목록을 들어가시면 설계 찾기가 있어요. 예, 설계 찾기 클릭을 하시고 검색 대상을 사용인으로 바꿔주시고 조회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설계했던 게 싹 나오죠. 여기서 매니저가 승인이 된 것만 이걸 클릭해 놓고 하단에 출력 및 영수증을 들어가시고 그러면 이 창이 나오는데요. 이거 상품 설명서 요약은 설계서예요. 가입 설계서. 꼭 삼성화재는 미리 보기로 하셔서 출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가입 설계서가 나오죠. 바로 여기에 출력을 하시면 출력이 되고요.
이 인쇄를 누르라는 소리지.
네, 여기 인쇄
한번 돌려봐봐. 아이콘을 빙빙.
여기 인쇄 표시 있어요. 인쇄 표시. 이걸 눌리시면 되고요.
예. 이제 청약서 뽑는 것은.
자, 청약서 뽑으면 상품 설명서를 먼저 뽑아야 되고요. 상품 설명서도 항상 미리 보기. 여기 이해하시고, 이제 상품 설명서는 삼성은 이렇게 칼라로 된 거는 고객 거고요. 흑백으로 회사용으로 뽑으시면 돼요. 다 뽑으시면 종이가 많이 나오니까 뒤쪽으로 가셔서 흑백만 뽑으세요.
뒤쪽으로? 뒤쪽 넘길 때 어떻게 넘겨야 돼?
네. 이제 요거 보라색으로 된 거를 클릭을 하시면 제일 뒷장이 나오니까 이렇게 보고 흑백 모양만 찾으세요. 그러면
앞에 이렇게 이 마이크 다시 제일 뒤에 가지고.
그냥 천천히 한 장씩 넘기서 흑백 쪽만 찾으시면 돼요. 흑백만 제출용이 나오잖아요. 자, 칼라로 보여주면 아무것도 안 써져 있죠? 자, 흑백만 제출용으로, 이거 회사 제출용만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알았어.
그 다음에 청약서.
청약서 똑같고.
네, 청약서도 미리 보기 하시고 흑백으로만 출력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